요즘 인스타그램 댓글창만 봐도 예전이랑은 확실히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지. 예전에는 20, 30대들이 대놓고 댓글로 정부 잘못을 비판하는 것을 눈치 보는 분위기였다면 이제는 댓글로 정부의 내로남불을 비판하거나 이재명의 뻘짓을 욕하는 것에도 아무런 눈치를 보지 않는 분위기야. 실제로 이것은 애국 집회에서 보이는 연령층의 변화로도 이어져. 예전에는 장년층 및 노년층이 집회의 주를 이루었다면 최근에는 젊은 층들이 엄청나게 집회에 많이 나오고 있어. 나도 와이프랑 함께 집회를 몇 번 나가봤는데 젊은 사람들이 정말 많았어. 이건 단지 체감적으로만 나타나는 현상이 아니라 통계적 수치로도 보여지는 거야. 선거 전만 해도 20, 30대층에서 국민의힘 지지율이 많이 낮았고 민주당 지지율이 높았는데 최근에는 국민의힘 지지율이 많이 높아졌어. 20, 30대 여성층에서도 국민의힘 지지율이 많이 올라갔고 이는 민주당의 내로남불적 행태와 막가파식법 제정, 이재명 방탄에 몰두하는 모습과 부동산 정책 실패, 양질의 일자리를 구하지 못하는 취업난 등 여러 문제들이 겹쳐진 결과라고 보여. 실제로 20, 30대들이 많이 사용하는 인스타그램이나 스레드에서는 최근 우파가 거의 득세했고 젊은 사람이 민주당을 지지한다는 것 자체가 찌질한 이미지로 비추어지고 있어. 현재 30, 40대에서만 확실히 민주당 지지율이 우세한데 이대로라면 이준석이 말했던 세대 포위론이 곧 현실이 될 것 같아. 특히나 현재 10대들은 민주당을 지지한다고 하는 사람을 극혐하고 있다고 해. 앞으로 가면 갈수록 공산당을 대변하는 민주당의 지지율은 젊은 층에서 계속 낮아질 거야. 자유민주주의와 상식적인 대한민국을 꿈꾸는 프리덤96이야. 구독과 좋아요는 애국에 큰 힘이 돼.